오.
아니 나한테 밀치지 말라고 이씨. 내가 몇 번 말해.
<laughs>
왜 빙글빙글 돌아?
미쳤는데?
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. 나 목숨 세 개 남았어.
뭐라고? 너 몇 라운드인데?
나 일 라운드.
야!
<laughs> 진정한 쇼는 지금부터 해요?
에?
아, 잠깐만, 또 어디 가?
또 어디가?
어디가? 어? 울렁거려 울렁거려.
야, 근데 우리 아직 첫 번째 막 이제 첫 번째 막 깬 거야?
두 개의 실력 없.
어?
어? 우와!
살았다.
우와, 살았다, 살았다.
아, 살아 안 해!
어.
아, 근데
야, 이거, 야, 사십사 분 동안 이거 했대.
아, 그래, 그래?
<laughs>
야, 쟤 장난 똥 때리냐?
아니야, 이, 우리
야, 이제 가자. 어, 어떡해! 와! 어, 하고 있어.
아, 놀라지 마.
아니야, 너 더빙, 더빙해봐, 너가.
비밀 주섬.
<laughs> 재밌을 거야, 아주. 후후후. 가자.
어?
뭐야?
뭐야, 이거?
뭐야?
마녀의 미니게임? 이거? 불고리 비행.
불고리 비행.
공중국에 살짝 그 말 바꿔 타는 것 같은데?
음.
카드 열두 개 짝을 맞춰야 돼. 기억력 좋아야 되고.
기억력.
응?
얘가 순서에 맞춰서 색을 배열하는 거.
음. 점프.
점프맵.
어? 거울 모드라고?
위에 봐봐.
이게 봐봐.
어?
<laughs>
<laughs>
아, 제발. 아, 개빡쳐 안 해.
다들 몇 번 성공했어요?
영 번이에요.
영 번.
치유님은?
두 번.
두 번? 그럼 일단은 딴 거라자. <laughs> 아, 아!
너무 허무한데?
있을 것 같은데 삼 페이지.
제발! 아, 나, 나 시프트를 눌렀잖아. 내가 그러면 사다리에 매달려야 될 거 아니야. 아니, 이게 왜 안 돼?
너네 못 써? 내가 써줄게.
아니, 진짜 제발 통과했잖아! 인생을 살살살.
뭐야? 어, 좀 됐다.
이 왜 맞아? 왜 맞아? 벽으로 막혀져 있는데 여기?
좋았어? 어, 뭐야?
어?
어? 뭐야, 뭐야, 누구야?
님 깼어?
에잉? 누가 눌렀어 버튼?
님. 님.
나 아닌데?
아니, 포기, 포기 버튼인
님. 님.
끝내자.
줄 몰랐지.
끝내자.
이마.
끝내자.
그래, 여기까지 하자.
네.
한 페이지 궁금한데.
디코로 와? 응?
아, 우리 둘끼리 해볼래, 그러면?
우리, 우리 둘끼리 해볼까?
자, 하드로 할까요, 치유님?
사랑해.
오케이.
오케이?
하트?
오케이? <laughs> 오케이라 했다?
아니, 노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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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말.
<laughs> 오케이.
너무 있네.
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
오케이, 가자.
아, 일단 난 아니야. 나는 빛이 났어.
어, 야, 근데 우리 일 페이지 일 초만 있겠네? 오 분!
오, 오 번, 와우.
와! 육 분인데?
우와.
야, 우리가 문제였네.
<laughs>
<laughs> 인정.
버렸어, 이런다.
나 오늘 공부 안 하고 이거 한다.
뭐야, 뺑!
깼어?
어! 아니, 어떡해? 어떡해?
아! 아니, 잠깐만. 와, 진짜 개빡치네?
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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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
아, 잠깐만. 와!
쉬어, 쉬어!
아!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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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제발. 아!
이제 두 시간 됐어.
<laughs>
맞아.
들어가자!
아, 됐다.
뽀쭈, 뽀쭈!
아, 오케이, 기다려.
안 돼!
왔다, 여기야? 여기야?
왔다!
여기야? 여기야? 오케이!
왔다!
클리어했어! 클리어했어!
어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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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어지러워.
됐다, 됐다, 됐다. 아 이거 어떻게 한 거야?
안 되는데, 클릭을 해도?
난 이게 제일 쉬웠는데?
나 이게 제일 어려운데?
뭘까?
오케이.
나 지금 기열심 와서 누르는데.
어, 됐다! 채연, 저 채연님 뒤에요.
어, 왔다!
진짜? 아, 아, 이게 너무, 아, 이게, 아, 잠깐만.
깼다!
근데 저 찌우님 그쪽만 넘어가면 쉬움. 그러면 또 같은 박자여 갖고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쪽만 누르면 쉬워.
맞아.
응.
우와, 나 여기 처음 봐.
그래서 그냥 최대한 가까이 온 것 같을 때.
나 많이 왔다, 그래도. 내 인생 최고 기록이야.
근데 님 왜 이렇게 귀여움 저기 타고 있는 거? <laughs>
<laughs> 귀엽다.
약간 약간 놀이공원 타고 있는 것 같잖아.
<laughs>
이 사람 왜 이렇게 운이 안 좋냐?
됐다!
어 됐다, 됐다.
오, 대박!
어? 어, 됐다!
끝났네, 끝났네, 끝났네.
저기 아래에서 그냥 시프트 누르면 돼.
와!
끝.
클리어했어!
클리어, 클리어.
<laughs> 귀엽다.
잘했다, 잘했다. 귀여워.
좋아. 다음. 이거 뭐지?
와 근
그 색깔.
기억력? 기억력 해볼까?
고.
오케이, 고.
미리 정해 놓고 가요 두 칸씩.
오케이.
그럼 내가 여기 빨, 빨 노, 빨 노.
오케이, 나 여기 두 개.
응.
<laughs> 아, 깜짝이야. 이거랑, 어, 이거 두 개다. 오케이.
나이스.
좋아.
나 빨 노.
빨리 깼다.
좋아.
어, 맞네. 깼네, 깼네.
음. 이거 이제 색깔, 색깔.
아 점프맵이 문제인가 그럼?
됐다. 아, 진짜 이거.
<laughs>
아, 이거 진짜 혈압 오르는데.
가자, 가자, 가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나 사람님 화면 봐야지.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.
아, 못한다.
아, 뭐 못한다, 이거.
아? 됐다.
응 했다, 했다, 했다.
했다고? 어떻게 했어? 됐다, 됐다. 하나 됐다.
했 이 사람이 개 잘하는데?
오케이.
고였는데 그냥? 예?
아,
나도 알려줘, 나도 알려줘, 나도 알려줘, 나도 알려줘.
고였는데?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, 못해, 못해, 못해. 이거 못해, 이거 못해.
헐 사람님 이거 님 뭐지?
개 잘하는데?
님 장례식장에 생전 고인의 개쩌는 매드무비로 틀어놔도 될
<laughs> 아, 잠깐만, 나 잠깐만, 멘탈 떨려가지고 안 됐잖아요. <laughs>
<laughs> 아 내 말에 집중하고 있었어?
어, 당연하지.
아, 그냥 처음부터 해, 처음부터 해.
나 팔이 쥐날 것 같아!
<laughs>
어, 끝났다.
응, 됐다. 봐봐, 이거 거의 생전 고인은 개쩌는 매더무비로 틀어놔도
<laughs>
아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대체?
된다니까. 깼음, 이분 다.
다 깼다고?
개지름.
벌써?
어.
오!
어떻게 했어?
하나 빼고 다 맞았어. 하나 빼고 한 번에 스- 따라락 했어.
아니 어떻게 한 거야 대체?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.
연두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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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두색.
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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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검정, 검정, 검정. 아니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천천히. 잘하고 있어. 됐다! 왔다! 아주 잘했어. 이게 너야. 이게 너야.
이게 너야. 이게 너야.
야, 우리 한 개 남았어, 이제. 밖으로 밖에. <laughs> 밖으로. 밖으로. 나 여기가 싫어. 나 여기, 나 여기 못 깼어.
예, 여기가 뭐야?
나 여기 못 깼어.
설마. 아씨.
그 아래까지 있어요, 그거.
해볼래?
천천히 해야 됨.
응. 해볼래?
아래까지 있네, 아래까지 있네.
응.
아래, 아래 사다리 타는 게 편해요.
어, 왜 이렇게 잘해?
어. 어.
됐다, 됐다.
아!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자, 봐, 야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나 이제 밖으로 눕혀준다.
사다리는 정말 사춘기 소녀 같아.
천천히, 천천히.
아, 와, 자.
사춘기 소녀?
와!
봤냐? 봤냐? <laughs> 오케이.
봤다, 봤다, 봤다. 아, 삼 이거 깼다, 이거 깼다.
아, 깼다, 깼다, 깼다.
깼다, 깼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아니, 아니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이제 올라가기만 하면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끝났다.
됐어, 됐어, 됐어.
세연아, 나왔어.
다 온다, 온다. 테마 일 관람차 클리어.
아우, 아파, 진짜. 다음 자이로 드롭인가? 어?
백스테이지 드럼, 드럼, 드럼.
가자. 뭐야, 이거?
아래가 드럼이고 퉁퉁 튀어요. 이 슬라임 점프.
오, 우와, 대박. 아, 소리 귀엽다. 아, 여기, 여기서 뛰어, 뛰어내려야 되나?
닥쳐가지고.
점프, 아니, 안다! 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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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맞네, 맞네.
아, 사다리, 내가 진짜 사다리.
<laughs>
이제 그냥 사다리도 못하네.
어, 뭐야, 안 닿았는데? 아, 진짜. 됐다, 됐다.
왔어?
됐다, 됐다, 됐다.
쨍쨍쨍.
그랬나?
아, 죄송, 죄송. 제가 그랬는데 그 뭐지? 그게 안 된다는 거였어. 바깥쪽 저기 부분.
아하.
아.
그런 부분만 되고.
호이자.
호이자? 아.
<laughs> 호이자?
호이자?
아.
아, 아깝다.
<laughs> 아, 진짜 개빡치는데, 진짜로?
아니, 아깝다가 그 놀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.
아니, 아니, 너의 의도는 이해해. 이해하는데, 그냥 나의 실력에 있어서 너무 빡쳐서, 그냥.
아.
나에게 너무 빡쳐서 순간. 그냥, 그냥 갑자기 스르륵 떨어지는데, 그거를 지켜만 보던 내가 너무 빡쳤어. 나 점프맵이, 점프맵이 너무 싫어.
나도 깼잖아. 나도 깼잖아. 할 수 있어.
아, 오케이.
구,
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어, 십구, 칠, 칠, 어?
저기, 저기.
어?
저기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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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여기? 아!
어. 어?
<laughs>
<laughs> 진짜 실화인가? 붐붐 내 심장이 뛰네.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나 시프트 누르고 안 뜬다.
붐붐붐. 오.
시프트 누르고 안 뜬다. 오케이.
됐다!
여기야?
세이브!
여기?
응.
근데 카지노 칩 만져봤거든, 전에?
응.
엄청 부드럽더라.
몇 먼저 봤어?
집에 있었어.
아.
있던데? 할아버,
왜 있어?
왜 있어?
할아버지 집이었나? 있던데?
왜 있어?
점프. 아, 씨.
실화인가?
<laughs>
완벽한 날씨. 아, 왜, 아니, 점점 미쳐가는 사람, 미쳐가는 사람이 지금?
<laughs>
아, 깼다, 깼다, 깼다.
깼다. 야, 우리 드디어 삼 라운드 간다.
아, 드디어 나 그림, 나 지금 명함까지 넣었다, 지금.
삼 라운드 간다, 우리. 어디가?
진짜? 드디어?
어.
안돼, 안돼.
끝, 끝, 끝.